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위메이드입니다. 위메이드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 일단 개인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오늘 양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끌어올렸어요. 거래량이 조금 증가하긴 했는데 좀 아쉬워요. 그 부분이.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개선되고 있다. 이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요 저점을 일단 지지하고 요 고점을 넘어가야 되겠죠. 고점을 넘어간 것도 중요한데 11만 5,500원은 60일선이 내려올 테니까 요 구간은 저항이 강하다. 그럼 이 구간을 만약에 이렇게 기어 올라탄다 그래도 60일선이 우하향으로 꺾여져 있잖아요. 그럼 어느 정도 올라가면 밀렸다 다시 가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는. 그 다음에 얘는 29일날 말씀드렸으니까 요거 날짜 바꾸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요 하방은 일단 오질 않았어요. 오질 않았고, 예, 지워버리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요렇게 조그맣게 여기가 저점이라고 생기면 요렇게 N자형이 하나 생겼어요. 그럼 요 고점 한번 때리고 눌렸을 때 요 구간 10만 5,300원 구간을 또 지지해 줘야 되겠죠. 그래야 이제 요런 N자형으로 가니까 11만 5천 원 정도 찍고, 여기서 눌렸을 때는 요 구간을 다시 한번, 그러니까 이 고점을 지켜주면 좋은데 여기나 여기를 다시 한번 확인하러 올 수 있어요. 이렇게 올라가고 눌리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얼추 요 양봉의 저가가 이제 시가가 저항이니까 여기나 슈팅이 강하게 나오면 요 갭자리, 이 자리는 저항대니까 좀 비중 조절해야 되겠죠. 올라가더라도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방으로 보게 된다면 그냥 여기 만약에 저점을 이탈하면, 이탈하지 않으면 뭐 이런 일은 없겠지만 이탈하면 요 정도까지 빠질 수 있다라는 거. 그러면 94,900원, 여기가 이제 여기 전저점 손절 잡고 해야 되겠죠. 얘가 이제 빠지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큰 N자로 빠질 수 있으니까 73,000원까지. 위메이드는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